컴퓨터, 컴퓨터, 모니터, 모니터, 조립 피씨, 조립 피씨, 컴퓨터 추천, 컴퓨터 추천, 가성비 컴퓨터, 가성비 컴퓨터, 사무용 컴퓨터, 사무용 컴퓨터, 세무사 사무실, 세무사 사무실, 컴퓨터 서버, 컴퓨터.
안녕하세요. 리차드, 리차드 피씨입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 팔월 삼십일, 팔월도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무더위가 다 끝난 것 같아요. 어저께까지 비가 많이 오고 오늘은 예, 오전만 비가 오고 오후부터는 네, 비가 안 오네요. 딱 이 날씨면 너무 좋죠. 네. 아, 올해는 진짜 너무 비가 많이 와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뉴스를 보니까 우울한 사람도 더 많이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비가 많이 와서. 네. 네, 그런 걸 타파하고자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거고, 어, 조금이나마, 어, 공유할 수 있는 걸 공유하고, 뭐 간단하게 컴퓨터 고칠 수 있는 걸 또 공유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문 들어온 어디에 사용할 목적의, 어, 제품이 어떤 제품이 어떤 부품으로 만들어야 괜찮은지도, 어, 손님들한테, 고객님들한테, 그리고 이웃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일이 괜찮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리차드 피씨를 찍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어, 세무회계 쪽으로, 어, 위하고라는 프로그램, 더존의 위하고라는 프로그램을 사용 중이신데, 어, 좀 빨리 사용하고 어, 여러 개의 창을 띄우신대요. 그리고 듀얼 모니터 환경에 하나의 모니터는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 사용하시고, 하나는 일반 풀에이치디에 네, 일구이공, 일공팔공 듀얼 모니터를 그렇게 큐에이치디, 일반 에프에이치디 이렇게 사용하신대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끔 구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씨피유는, 어, 우리의 <clears throat> 사무용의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오천칠백 지죠. 네, 팔 코어 십육 스레드고요. 예, 기본 boost clock, boost clock은 삼 점 팔입니다. 네. 그리고 메인보드는 리차드 피씨가 사랑하는, 네, 애즈락 비오오공 팬텀 게이밍 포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아시겠지만 비오오공인데도 그 디스플레이, 디, 디스플레이 포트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하고요. 하나는 디피를 지원합니다. 네. 그리고 팔 페이지, 전원부 팔 페이지에 그냥 가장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뛰어나지도 않고 가장 좀 합리적이면서 어, 사용하시기 이제 편한 보드죠. 불량, 불량률도 많이 없고요. 네네. 그리고 뭐 메모리는 삼려, 삼성 십육 기가 삼천이백 삼성 거, 예. 신, 신제품입니다. 그리고 삼성 피엠 구 에이 일 일테라, 예. 그리고 클라이언트 피씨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좀 용량이 많으신가 봐요, 사용하시면은. 그래서 도시바 하드 이 테라 추가적으로 D 드라이브로 선택을 했습니다. C가 엔브이엠이 메인보드 쪽으로 들어가서 요게 일 테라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 테라가 되는 거겠죠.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사랑하는 앱코 셀룰러 에스티 칠백 에스 칠백 와트 정격이죠. 네. 사무용 치고는 좀 안전성이나 이런 걸 많이 고려해서 좀 파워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좀 좋은 걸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이 씨피유 쿨러도 마찬가지로 제트 공육 디라는 공랭 대장급 쿨러를 이제 설치를 할 예정인데, 어, 아무래도 장시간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발열 때문에 이제 성능 저하가 발생되는데, 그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렇게 큰 공랭 쿨러를 사용합니다. 근데 사무용에도, 어, 사용 많이 해요. 옛날에는 뭐 기본 번들 쿨러, 뭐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기본 번들 나-, 나오는 제품도 솔직히 그렇게 나쁜 수준은 아닌데, 그래도 이왕 기왕이면 오래 잔고장 없이 오래 사용하고자 공랭 대장급 쿨러를 선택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무용으로 맞춰볼 건데, 어, 이 제품의 취지는 말씀드렸지만 위하고를 사용하시고 엑셀 창을 수십 개를 여시면서 네, 작업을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그러니까 이 용도로는 뭐 세무회계 쪽 프로그램 사용하시는 분들도, 어, 괜찮은 구성이겠지만, 어, 주식, 주식 단타, 코인 단타, 주식 거래하시는 분도 괜찮습니다. 예. 선물 거래나 마진 거래하시는 분들도 그만큼 사양도 좋고 빠릿빠릿하고, 예. 그리고 인터넷 창이나 이런 거를 열어도 확확, 예. 확, 막 몇십 개씩, 수십 개씩 확 틀어도 바박 열리는 그런 성능이기 때문에, 대신에 집에 인터넷 속도가 중요하죠. 아무리 뭐 컴퓨터가 좋아도 인터넷 집의 속도가 어, 딜라이브나 뭐 이런 백 메가 같은 십 메가 밖에 안 쓰시면은 속도가 확연히 줄여, 줄어들기 때문에 케이티 광랜이나 에스케이 광랜이나 엘지 광랜 쓰시는 오백 메가 이상 쓰시는 그런 환경에서 예, 더 빛을 발하는, 네, 사무용 컴퓨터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고요. 조립하고 나서 이제 저희는 피씨 센터, 리차드 피씨센터는 바로 케이스에 조립 안 하죠. 네, 가조립 후, 가조립 후에, 예, 테스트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그 다음에 케이스에, 예, 조립을 하시는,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네. 네, 한번 조립 한번 해보고요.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일 차적으로 가조립 마쳤습니다. 이 공랭 쿨러의 위험함이 보이시나요? 네, 사무용인데도 불구하고 이 공랭 쿨러 하, 대단합니다. 씨피유에 왜 <clears throat> 안 꽂았는, 아냐는, 아냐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케이스가 저게 이제, 어, 팬이 백이십 밀리미터 하나, 백사십 밀리미터 팬 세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전압이 많이 들어가 있는 사 핀 소켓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를 비워놨어요. 씨피유 팬을. 그래서 저기 시스템 팬을 끼우려고, 예. 어차피 이 공랭 쿨러는 이쪽 피더블유엠으로 제가 이제 메인보드에서 설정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전압은 이제 이쪽 일반, 일반 시스템 팬 쪽보다는 씨피유 팬 쪽에 전압이 더 세기 때문에 씨피유 팬 쪽을 시스템 팬 쪽으로 돌려 쓰는 거예요. 왜냐면 요즘 시스템 팬도 이제 auto fan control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 메인보드나 씨피유나 이런 게 높으면, 온도가 높아지면 그때 윙 돌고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 무조건 좀 전압을 좋은 쪽에다가 꽂아야죠. 예. 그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예, 그렇게 세팅을 해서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가조립을 마친 상태고, 이제 테스트를 하고 씨피유 시네벤치 돌리고 메모리 테스트 돌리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다 확인되고 이제 마무리로 이제 케이스에 옮겨 담는 음, 일만 남았습니다. 네, 그럼 케이스까지 네, 조립하고 말씀 나눌게요. 네, 리차드 피씨, 리차드 피씨입니다. 자, 오늘 팔월 삼십일 세무회계 관련해서 사용하실 하이엔드급 위하고 더존 위하고 컴퓨터 조립. 네, 지금 막 마쳤고요. 깔끔하게 선정리와 테스트 및 완료해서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바로 선만 꽂으시면은 사용 가능할 수 있게 지금 다 세팅이 된 상태고요. 어, 저희 피씨센터, 리차드 피씨센터에서 컴퓨터를 구매 시 한국 최초 삼 년 에이에스 해드립니다. 저는 십팔 년 전부터 삼 년 에이에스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 그 당시 때는 최초였죠. 예, 삼 년 에이에스. 어차피 뭐 그래픽카드는 육 년, 메인보드 삼 년, 씨피유 삼 년, 뭐 거의 부품들이 다 삼 년, 이, 삼 년, 뭐 길면 오 년, 육 년이기 때문에 음, 하드웨어적인 걸로 해서는 제가 삼 년 에이에스를 해드렸어요. 십팔 년 동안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고, 이 약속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네. 저도 이 약속을, 어, 지킬 수 있었던 요인은 정직한 판매? <laughs> 정직한 제품 사용? 좋은 제품만 사용해서 그런 거죠. 그 다음에 그 유행의 흐름도 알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어떤 피씨, 어떤 제품이 좀 이슈가 있다. 어떤 부품이 좀 이슈, 이슈가 없다. 어떤 제품은 저렴한데 좀 싼 이유가 있다. 뭐 이런 걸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사용해보고 그 사용해본 결과를 토대로 그나마 제일 좋으신 부품을 권해드리기 때문에 아마 불량률도 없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 제품 또한, 어, 가셔서 잘 사용하시고, 어, 저희 리차드 피씨에서 구매하신 제품은 구, 구매하셨던 제품을 사용하시면 정말 장사가 안 되던 장사도 정말 잘 돼요. 예. 어, 그건 믿으셔도 되고요. 장사가 안 된다, 아, 컴퓨터가 좀 느리다 이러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음, 장사도 잘 되고 컴퓨터도 빨라지고, 네, 그리고 가격도 합리적으로 이제 권해드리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고객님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리차드, 리차드 피씨센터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